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큐티를 합니다. 큐티를 잘하는 비결은 주어진 본문을 잘 읽어내야 합니다. 잘 읽을 뿐만 아니라 그 읽은 본문을 잘 이해를 해야 합니다. 이해할 때까지 잘 읽어야 되죠. 그런데 이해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합니다. 잘 깨달아야 하죠. 깨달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오늘의 내 삶 속에 잘 적용하는 데까지 가는 것. 그것이 큐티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또 이해하고 또 깨닫고 적용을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가운데 하나님 왜 이 말씀을 오늘 나에게 주십니까? 라는 질문을 계속 해야 합니다. 그 답이 주어질 때까지 말씀에 머물러 있는 것, 그것이 큐티 또 묵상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본문은 싸움에 관한 말씀입니다. 전쟁에 관한 말씀이죠. 이 전쟁에 관한 말씀, 오늘 우리들이 어떻게 적용을 해야 할까요? 구약은 신약의 그림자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신약을 우리가 이해를 하면서 구약을 읽을 때 신약을 대입을 해야 합니다. 싸움, 전쟁하는 것, 오늘 우리가 총을 들고 칼을 들고 싸우는 싸움이 아닙니다. 신약에 의하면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하는 거죠. 에베소서 6장에 보면 어둠의 세상의 권세를 잡은 자들, 악한 영들과 싸우는 것이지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혈과 육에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싸워야 할 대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혈과 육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과 싸우는 싸움이 우리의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 전쟁을 매일매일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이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두려움을 갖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고 적군의 말과 군사력을 보면서 주눅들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할 때 어떻게 하면 두려움을 갖지 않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전쟁에 나가 싸우라고 하면서 전쟁에 나가 싸울 수 없는 사람들을 집에 돌려보내라, 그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그 집에 돌려보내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새 집을 샀는데 낙성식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들의 마음의 중심에는 집을 샀기 때문에 그 새 집이 마음의 중심에 가득 차 있는 겁니다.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마음의 중심이 있어야지 전쟁에 나가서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데 그 중심에는 집이 있는 거예요. 또 포도원을 만들었는데 그 열매를 수확을 하지 못한 사람들, 그들의 마음의 중심에는 뭐가 있을까요? 온통 포도밖에 없습니다. 약혼한 사람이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결혼할 날짜가 얼마 있지 않는 사람들은 온통 결혼에 관한 생각과 마음뿐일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나가 싸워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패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둘 수 없는 사람들은 전장에 내보내지 말고 집으로 돌려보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장에 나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에베소서의 말씀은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전신갑주를 어떻게 입을 수 있습니까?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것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쟁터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기도하고 간구하되 항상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는 지속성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큐티하고 묵상하고 또 기도하는 것, 하다가 말다가 하다가 말다가 지속성이 없으면 이것이 우리들에게 능력이 되지 못합니다. 정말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생활, 영적생활, 또 말씀생활, 기도생활이 지속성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왜 우리에게 주실까요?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영적 전쟁에서 이 말씀을 붙들고 각자가 무엇이 부족한지를 깨닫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